어, 이천십사 년 구월 A형 삼십 번. 자, 볼까요? 자연수 n에 대해서 부등식 사의 k승 마이너스 이엔승 플러스 사엔승 이의 k승 플러스 팔의 n승 일보다 작다는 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k의 합을 우리 에이엔이라 할 때 에이엔분의 일, n이 일, 일부터 이십까지일 때 그 합은 p분의 q인데 p와 q는 서로 소랍니다. 알겠지? 어. 그래서 이제 이걸 풀어줘야 돼, 이제. 어. 그래서요, 여기서, 어, 음, 자, 사의 k승, 그죠? 마이너스 이의 n승 플러스 사의 n승, 이의 k승 플러스 이 팔의 n승, 그죠? 이거 넘겨서 마이너스 일, 이거를 풀면 요게 인수분해에서 전체가 인수분해가 되면 참 좋은데 요게 인수분해가 안 돼, 알겠지? 해보면. 아, 그래서 요까지만 인수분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일은 그대로 놔두고 풀어줘야 돼. 그래서 이게 우리가 구월달 A형의 삼십 번에 해당 안, 안 하겠나, 그지? 그래서 요거를 인수분해 하니까, 맞나? 이의 k승 마이너스 이엔승이 될 거고, 이의 k승 마이너스 사의 n승 이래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y라 두지 뭐. 어, y라고. 뭐 이거를 이제 t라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알겠지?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이게 이제 이래 되겠죠, 이제. 어, 이게 우리가 T축, 즉 이의 K승 축인데, 어, 이게 이의 N승이고, 그죠? 이게 우리 이의 이엔승, 뭐 안 그러면 사의 N승 이래 되겠죠, 그죠? 이런 이제 이런 데 어디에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이걸 찾아줘야 돼. 그걸 찾기가 무지하게 힘듭니다. 알겠지? 그러면 이것보다 앞에 있는, 이것보다 앞에 있는, 아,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을 한번 보지 마. 아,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아, 그럼 여기다가 대입시키니까, 맞나? 어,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마이너스 이엔승, 이의 엔 마이너스 일승, 어, 마이너스, 어, 이의 이엔승. 뭐 이렇게 할까? 어. 이게 우리가, 자, 이래 되는데, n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n에 우리 제일 작은 거 일이잖아요. 그죠? 일 잡아이면 이거 얼마입니까? 이게, 어, 일 마이너스 이, 그죠? 요게 우리가 일 마이너스, 요게, 어, 사 이래 되죠. 그죠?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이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게 우리 삼입니다. 그지? 어. 최소한 얘가 삼이야. 응? 제일 작은 게 삼입니다. 삼보다는 커요. 알겠습니까? 어이? 어. 그래서 이거 잡아이면 이게 이제 이 n이 일일 때 이게, 이게 삼이죠. 맞나? 어. 이게 삼이고 삼보다 더 클 수, 이걸 잡아이면 더 클 수도 있다 이 말이야. 막 사도 될 수 있고 오도 될 수 있고 크니까. 어. 그런데 일은 어디 있어요? 일은.
맞나? 이게 삼입니다. 삼. 제일 작은 게 최소값이. 그러니까 일은 우리 여기 있으니까, 그죠? 맞나? 어. 아, 그럼 이걸 알 수가 없어. 요, 그래서 요거를 알파로 하지 뭐, 알파. 요 폭을. 맞나? 어, 알파. 그래서 요게 이의 맞나? 어. 이의 케이티. 이의 K승이 맞나요? 어. 이의 T가 요게 맞나? 이엔승 어, 마이너스 알파. 요 폭이 아니 어. 어, 요게 또 이의 이엔승 어, 플러스 알파 이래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들은 다 정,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의 K승은 결국 뭐가 돼요? 이엔승 어, 이의 이엔승까지만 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K의, K의, 어, 뭐라 했노? 개수라 했나? 어, K의 개수는 뭡니까? K 개수는 이엔 맞나요? 그래서 여기서 K는 뭐가 돼요? N에서 어, 이엔까지 되겠지. 그치? 맞나? 어. 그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K의 개수, 즉 그게 에이엔인데 맞나? 요거는 우리 빼니까 N 맞나요? N 플러스 일 이래 되죠. 그죠? 맞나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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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합이니까 그죠? 어, 이거는 맞나? 어, 이분의 요게 우리가 <laughs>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뭐 이렇게 쭉 가니까 이거의 합. 자, n 플러스 맞나? 어, k는 뭐가 돼? n 플러스 n 플러스 일, 어, n 플러스 이 이래갖고 어디까지? 이엔까지 알겠나? 그죠? 어, 이거의 합은 어떻게 돼요? 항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n 플러스 한 개고, 그죠? 맞나? 어, 이건 초항 플러스 말항 하면 되겠지, 그치? 맞아요? 어. 그래서 요게 이분의 맞나? 삼 엔 n 플러스 일 이래 되겠네, 그치? 뭘 구하라고? 이걸, 자, 에이엔분의 일. 에이엔분의 일을 구하니까, 어, 에이엔분의 일이니까 이건 뭡니까? 어, 삼분의 n, n 플러스 일분의 이 이래 되겠지. 그래서 우리 삼분의 이는 저 밖으로 나가지 마. 어. 그래서 삼분의 이 맞아요. 이건 자, 요거는 결국 뭡니까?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뭐 이렇게 바꾸지 뭐, 그죠? 그래서 요걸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래 되니까 맞나? 어. 쭉 가서 이제 어디까지? 이십까지니까 어디 어디 어디입니까? 이십분의 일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 그죠? 그래서 어, 이래 없어지겠지, 그죠? 그래서 이게 삼분의 이.
이게 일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이 곱하기 이십일분의 이십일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육십삼분의 맞나? 어, 사십일이 되겠네. 그죠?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이 두 개 P, P 플러스 Q를 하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백삼이가 어, 백삼 이래 되겠지. 그죠?